먼저 하신 우리 목사님들이 다 하셔서 저도 이하 동문하고 내려갔으면 좋겠지만은 예, 그냥 내려가면 큰 value가 떨어질 것 같아서 예, 저도 아, 여러분들에게 귀한 말씀을 짧게 드리고 예, 축복하려고 합니다. 오늘 특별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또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신 아름다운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주신 축사의 말씀을 올리려고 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주셨느니라. 이 말씀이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전체가 될 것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저도 안수 집사의 직분을 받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안수 집사의 기름 부음 받는 그 순간에 제 마음은 부들부들 떨리고 가슴이 터질 것 같은 불타는 그런 마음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기쁨보다는 감사가 넘쳤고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쳤고 그런 가운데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 사랑이 얼마나 컸던지 눈물이 고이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짐한 것은 시작도 이렇게 했으니까 끝날도 그렇게 끝을 내는 것이 좋다. 이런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까지 목사로 부름받고 사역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은 목사가 되었든지 간에 아니면 집사로 안수 집사로 임직받았든 권사님으로 부름받았든 간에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떨림과 두려움 없이 사역한다고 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끝에 가서 축사, 사자로 끝날까 걱정이 된다 이거죠.
여러분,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이 좋아야 합니다. 그럴 때 개인적으로 감사가 있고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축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삶에 여러분 신앙 고백 속에서 다짐한 오늘 임직하신 여러분들 또 이렇게 교회를 통해서 세우시고 또 훈련시키시고 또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교회의 인도자가 되신 우리 목사님과 여러 교회 위에 감사를 드리고 축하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안수 집사나 권사는 계급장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왠지 모르게 세상이 자꾸 흘러가면서 세속화되면서 안수 집사님들도 세속에 물들어서 계급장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를 들으면은 감옥에 가면 집사님들, 장로님들이 많이 계시대. 그래서 성경책을 그 안에 집어넣어 주더라고요. 회개하고 나오라고, 깨끗이 씻고 나오라고 그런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에서 안수 받으시고 취임하시는 여러분들, 축사가 축하로 끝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 여러분 삶에 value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인정해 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보람 있는 삶 살았구나. 오늘 은퇴하시는 우리 장로님, 그런 마음 갖지 않으세요? 예, 보람이 있어야 돼요. 끝나고 나서 보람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보람을 만들어주는 교회와 또 협력해서 여러분을 세우시는 성령들과 그리고 오늘 주님 앞에 다짐하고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의 언제까지 예수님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세상에 빛이 되고 여러분을 보는 사람들마다 아, 정말 예수님 얼굴을 본 바와 같이 오늘 장로님들, 권사님들, 저런 분들 같으면 내가 예수 믿겠다, 이런 소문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